이율무.
오늘은 유치원에 가는 날이에요. 난 준비 다 됐는데 엄마 자꾸 뭐 하는 거예요?
율무씨.
유치원에 왔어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생님이에요.
율무씨 살이 좀 쪘는데요.
네, 저 다이어트 중인데요.
율무씨 다이어트 한다고 했어? 거짓말.
제일 좋아하는 선생님 취소해요.
살찐 거지? 율무 오늘 미용인 거 알아?
네? 이건 또 무슨 소리세요?
몰라?
미용은 내 계획엔 없었는데요.
율무 너 오늘 미용이래.
엄마 해명 부탁드려요.
율무 가자. 율무 아빠 왔다.
아빠한테 물어봐야겠네요.
율무, 율무 아빠 왔다. 아빠 왔다.
내 미모는 털빨인데 집오니까 시끄러운 애도 와 있는데 쟤도 목욕하러 끌려갔어요.
아빠 왔다. 율무 아빠 왔다.
Adiós.
시끄러운 애가 잠들어서 이제 나도 좀 쉬려는데 이젠 또 엄마 아빠가 내 입술이 웃기대요. 난 선택권 없이 미용도 하고 섹시 입술도 얻었어요.
입술이 섹시하대요.
거참 이제 그만하고 좀 잡시다. 굿밤.